안녕하세요. 게이머의 디렉션이 되고 싶은 남자 미스터 네비입니다. 오늘은 첫 업데이트로 드러난 여러 영웅 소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우측 하단 구독과 좋아요, 알람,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죠. 에피소드 2 챕터 2에서 스트라제스의 심복이 된 카웨릭의 스킬이 공개됐습니다. 카웨릭은 강화 마법사 출신으로 마신전쟁을 승리로 이끌었지만 전쟁 후 부적절한 실험이라는 심판 아래 세상으로부터 외면받게 되죠. 배신감을 느낀 카웨릭은 스트라제스 밑에서 복수를 꿈꾸는데요. 그는 현재 후유증의 발작을 늦추기 위해 시약의 도움을 받고 있고, 스토리상에서도 다시 싸우기 위해 냉기의 독을 흡수해 다시 싸운다는 대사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가장 독특했던 건 바로 차원 회랑으로 적의 행동 게이지와 스킬 쿨 타임을 흡수한다는 개념인데요. 자신의 쿨 타임은 줄이면서 상대 쿨 타임을 늘리는 흡수. 만약 이대로 나온다면 카웨릭의 스토리를 잘 살린 스킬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외에도 스킬 애니메이션과 함께 전체 방어력 감소와 속도 감소를 걸 수 있는 차원 폭발, 강화 효과를 훔칠 수 있는 워프 어택 같은 스킬이 눈에 띕니다. 물론 리디카처럼 스토리상에서 공개된 스킬은 실제 출시 때와는 매우 다를 가능성이 큽니다. 대략적인 스킬 컨셉과 이펙트만 재미로 보시기 바랍니다. 월광 제라토는 아주 예전부터 도전을 통해 공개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스킬 세트이 유출된 건 처음인데요. 먼저 스킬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스킬은 적을 공격해 자신에게 걸린 약화효과 한 개를 전이시킵니다. 흡사 코르부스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2스킬은 월광 제라토를 기절과 수면의 면역으로 만들고 자신이 약화효과에 걸려있을 때 기본 80%, 최대 100% 확률로 반격합니다. 3스킬은 적 전체를 공격해 기본 60%, 최대 75% 확률로 2턴간 방어력 감소, 공격력 감소를 겁니다. 소울번 사용 시 적의 효과 저항을 무시합니다. 일단 기절과 수면의 면역이라는 점은 월광 아라민타와 월광 바알세잔의 카운터로 의도한 것으로 보이고요. 이 두 영웅의 전체 공격이 떨어질 때 자신은 무조건 면역으로 버티면서 화상 같은 약화 효과가 걸려있다면 계속해서 반격, 그리고 반격하면서 전이시키는 형태죠. 흡사 기절과 수면의 면역인 월켄을 떠올리면 될 것 같은데요. 특히 방어력 감소뿐만 아니라 공격력 감소까지 있기 때문에 잘만 활용한다면 제대로 된 카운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또 하나 간과하지 말아야 할 점은 월켄과는 다르게 월광 제라토는 4성 마도사라는 점입니다. 정확한 건 스탯과 스킬 개수가 나와봐야겠네요. 새로운 서브 스토리로 타이윈이 주인공인 Unspoken Truth 배너가 유출됐습니다. 배너에 있는 왕국의 모양으로 봐서는 에우레카 대륙의 레펀도스 왕국에서의 스토리 같고, 타이윈 또한 국왕 슈니엘의 의지에 따라 특무대 팬텀처럼 시도니아에서 스트라제스를 쫓을 주요 인물이기 때문에 슬슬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과거 스트라제스가 에우레카 대륙을 침공했을 때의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무려 국토 4분의 1을 초토화시켰다는 바로 그 전쟁이죠.
여기서 관건은 곧 등장한다고 했던 릴리벳입니다. 릴리벳은 페스타에서도 곧 서브 스토리로 나온다고 했었는데, 만약 이대로 타윈 서브 스토리가 먼저 나온다면 릴리벳의 출시가 다음 주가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카와나는 카와주 동생으로 나왔는데 사실상 카와주처럼 2년 영웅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스토리 전개상 챕터2에서 역할이 이미 끝나기도 했고요. 스트라제스는 항간에 불속성 한정 영웅이라는 말이 있었는데 이건 출처 확인이 좀 불분명해서 제외하고요. 추가 소식이 나오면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릴리벳의 8가지 표정을 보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측 하단 구독과 좋아요, 알람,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